안녕하세요. 로담신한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현장은 인천광역시 강화군 소재의 한옥주택 나린가입니다. 강화도 한옥마을 단지 내에 자리하고 있어 로담신한옥만의 차별화된 장점이 두드러지는 집이며 디귿자 형태의 스물여덟 평, 복층 일곱 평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국내산 소나무 육송으로 건축하여 집 전체가 육송 고유의 황금 빛깔이 두드러집니다. 지붕의 기와는 와구토와 함께 한식 세라믹 기와를 얹었으며 벽면에는 친환경 수성 도장을 하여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창호는 한식 시스템 목창호로 시공되어 주택 전체가 깔끔하게 정돈되고 통일된 느낌을 줍니다. 그 외에도 고창 부분에 유리를 시공하여 외관이 더욱 세련되고 내부에서는 채광도 좋아지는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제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실내 벽면에는 한지벽지로 마감하여 밝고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 거실에는 픽스창이 크게 설치되어 있어 채광이 아주 좋고 시원한 뷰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욕실은 드레스룸과 자녀방을 연결하고 있는 구조이며 심플하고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계단을 통하여 복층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복층은 층고도 충분하고 여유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실용적으로 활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식당과 주방은 심플한 구조로 주방에는 상부장을 설치하지 않고 보다 간결한 구조로 완성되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이상으로 인천 강화군 소재 나린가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무더웠던 여름이 지나고 어느덧 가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환절기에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